이지가 막을 거니? 괜찮아. 맞아도 돼. 우리 대포맨 열심히 딜해야지. 맞지? 대포야 힘내라. 대포야 힘내. 그치. <laughs> 550원 너무 달달해. 오늘은 뉴메타 어느 한 천재가 발견한 것을 제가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아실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선체 파괴자를 이용한 살자 사이온, 그냥 뭐 들이다 박아서 킬 안하고 타워만 부수는 뉴메타고요. 가보시죠. 오, 이거는 한번 근데 빼먹을 만한데? 상대가 안 오면은 진짜 개꿀인데? 걸리지만 않으면 돼. 여긴 운명의 싸움하고 있네 벌써. 이건 무조건 얘가 <laughs> 유리하잖아. 칼날부리부터 뺏어 먹을 겁니다. 스멀스멀. 인베 방어 때문에 지금까지 보고 있을 텐데 이제 와드 팠고 오케이. 이제 없죠. 네, 레드까지 빼먹고 가겠습니다. 냥냥하게 한번 먹어보죠. 근데 얘 평타, 얘 평타, 평타, 평. 이게 원래 마법사 챔피언한테 좀 좋다 하더라고요. 이게 저도 뭐 처음엔 안 믿었는데 실제로 평타 계열 애들한테 많이 힘들어. 두 판 다 되었습니다. 두 판 다 되었는데 아유 모르겠다.
삭제.
잡고 이거, 야 근데 야스오가 이걸 알고 푸시를 좀 빠르게 하는데? 경험치 좀 먹어줄 수 있나? 나를 좀 빨리 죽여라. 아 근데 미니언이 그렇게 타진 않는 것 같네. 바로 타고. 훈이 왔지 않고. 야 근데 더블. 뭐야, 나 체력 관리 왜 이렇게 안 했니? 자, 카직스 오죠? 넌 안 뺀 걸 후회할 거야. <laughs> 전멸 뺐고 게이드! 여기서 철거 한번 입히겠습니다. 오늘 룬 여러 콜럼인데 철거가 핵심이더라고요. 보니까 실제로 해봐도 철거가 제일 중요해요. 최대 체력 35% 데미지거든요. 어우, 어우, 야. <laughs> 근데 일단 내가 엄청 세다. 공격력 템을 올리니까. <laughs> 들어가, 들어가. 어? 자, 이거 어디다 박냐? 여기다 박습니다.
냥냥.
포탑 방패 뜯는 거야. <laughs> 오케이! 살았어! 금강불개 성공. 어? 다리수 뭐야? 뇌절 뭐야? 어? 오케이! <laughs> 아니 근데 어시 없는 것도 레전드. 괜찮아. 아, 철거를 못 입혔는데 그래도 한번 먹었잖아. 자, 템 슬슬 나옵니다. 요거랑 신발은 마법 신발이라서 10분에 나오니까. 카직스 또 와? 아, 근데 나 그렇게 sitting 안 해줘도 되는데. 오케이. 아니, 내가 근데 이렇게 골드를 많이 <laughs> 먹으면 안 되는데. 나 이제 타운 부술 거야. 맞아. 우차. 아우, 시원하죠. 간다. 이제 살자 시작. 살자 온. 이제 죽어서도 부순다 이거. 자, 포탑 방패 두 번 뜯는다는 마인드. 괜찮아. 죽어도 돼 이제. 물량 먹으면서 최대한 많이. 오케이 오케이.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아. Airborne? 아, 나이스. 좋습니다. 좋아요. 선체가 떴죠. 바로 텔포. 야, 얘 여기 갔네. 나이스. 전 미드 부수겠습니다. 부숴버릴게요. 얘 또 궁이 또 있기 때문에 사이온의 궁극기는 포탑에 데미지를 주죠. 이거는 뭐 제가 예전에 이미 한번 영상으로 만들었던 거라. 옛날에. 그렇지. 먹여주고 깡! <laughs> 자, 포탑 9분에 철거입니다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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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아! 살고 가면 더 좋고 못 살아도 되는데 살고 가면 더 좋죠. 자, 이거 신발 언제 나오니? 9분 45초. 오케이, 곧 나오네요. 지금 보면 1코어 나온 사람 아무도 없어요. 이게 너무 좋다. 재밌다 이거. 일단은 죽음으로부터 굉장히 자유롭기 때문에 가볍다랄까 마음이. 딜이 안 박히잖아. 크게 안 박혀요. 근데 카직스가 오면 내가 약해져. 일단 설명해주죠 우리 팀한테. 또 나를 안 보네. 아마 올 텐데 나한테 오긴 올 거야. 야스오가 bottom에 갔네 또. <laughs> 그럼 넌 다시 미드에 철거 박히는 거지 뭐. 자, 아직도 bottom에 있죠? 간다 간다 간다. 자자자자자. 깡! <laughs> 오케이, 리신아 날 죽여도 돼. 괜찮아. 우리 포탑 개 열심히 버티죠? 선체라서. <laughs>
망했대.
눈 뜨고 코베이네. 아니 이거 진짜 천재가 만든 게 확실하긴 해. 미쳤다 이거. <laughs> 아니 사이온이랑 너무 잘 맞는데? 내친 김에 이걸 가도 되는데 일단 집을 한번 가죠. 철거 쿨이 곧 돌거든요? 여기 한번 받겠습니다 이거를. 렌갈 안 따도 돼. 그냥 들어가서 그냥 철거 입히면 돼요. 부쉈죠? 넌 죽었죠? <laughs> 와, 미쳤어. 너무 세잖아. 자, 다음 템 일단 신발부터 가고, 신발에다가 여러 걸음, 삼신기 해주면은 너무 좋지요. 이건 뭐 사실 서렌이 나와도 뭐 이상하지 않아서. 지금 보시면 벌써 타워에 2000딜 넣었고요. 패시브로 체력을 400 올렸습니다. 그럼 2차 타워 지금 저 혼자 2개 부쉈죠? 그러니까 전 지금 거의 2코어라 봐야죠. 이게 엄청 비싼 템이라 남들은 1코어 겨우 나오는데. 팡, 팡. <laughs> 안 아프거든 나는 맞아도. 근데 널 죽여도 되고 안 죽여도 돼. <laughs> 야, 뭐야, 나한테 점화 입혔었니? 버르장머리가 없네. 깡. <laughs> 자, 야스오가 또 bottom을 간 것 같아. 저쪽 파이트에 갔는데 전 다시 타워를 부수겠습니다. 자, 우리 대포 겁나 세졌죠? 안 죽죠? 체력 안 달죠? 소야, 거기 보고 있으면 안 돼. 소야, 부술게. <laughs> 와, 13분에 혼자 이걸 밀었네? <laughs> 아니, 이건 오히려 죽는 게 좀 빨리 밀 수 있겠다? 죽여주세요. 저 좀 죽여주세요. 이거 근데 15분 칼서렌 거의 예약인데? 타워에 받겠습니다. 랄랄랄랄랄랄랄라 꽝. 자, 철거딜 꽝. <laughs> 야, 13분에 쌍둥이 타월 때리고 있네 내가. 점화? Nice. Airborne 쓸 거야. 피해. 아유, 못 피했다. 근데 아, 다 깼는데. 와, 14분에 쌍둥이 타워를 부숴버린다. 자, 이제 다음 템은 마음 같아서는 이건데 돈이 없으니 이거 가도 돼요. 이게 곧 나의 철거 데미지. 자, 이제 텔포 나왔고 다음은 뭐겠어. Bottom 타워죠. 두루두루 다 박살 내줘야죠. 사이좋게. 그죠? 이지가 막을 거니? 이지는 그래도 원딜 중에 평타가 좀 성가신 축에 속하기 때문에 괜찮아. 맞아도 돼. 우리 대포맨 열심히 딜해야지. 맞지? 대포야 힘내라. 대포야 힘내. 그치.
<laughs> 550원 너무 달달해. 너무 달아. 자, 다음 티암에 가겠습니다. 좋았어, 좋았어. 어휴, 나 혼자 지금 2.5코어, 남들은 1코어. 답 나왔죠. 아니 이거 미쳤다. 이거 진짜 천재가 만들었네. 에? 자, 서렌 나왔네요. 와, 15분에 2차 포탑 3개 밀었고요. 쌍둥이 타워 하나 거의 다 밀었습니다. <laughs> 이거는 또 카직스님이 잘 풀어줬기 때문에 감사하고, 자, 이거는 또 메인 디신 여기 있거든. 보겠습니다. 딜량 사실 상대를 거의 살생하지 않았어. 꼭 해야 되는 상황에서만 했고요. 따라다라다라다 딴 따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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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란. <laughs> 16,000딜 반올림해서, 예, 16,000딜 넣네요. 그것도 15분 동안. 쌌다. 쌀 수밖에 없지.